네, 서울 강서갑 강선우입니다. 후보자님 장시간 고생 많으십니다. 방배동 모자 비극의 그런 원인을 한 세 가지 정도로 짚어주셨던 것 같습니다. 장애인 등록 부담, 그리고 위험가구 발굴 시스템의 어떤 한계 같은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자체 인력 부족, 그 정도로 짚어주신 것 같은데요. 방배동 모자 비극 이야기가 저는 곧 저의 이야기로 다가왔습니다. 저도 종종 내가 먼저 죽고 나면 우리 딸은 어쩌지? 라는 상상하다가 애써 머리 털어서 생각 떨쳐버리는 발달장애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계속된 노력이 없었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정부에서. 근데 왜 이 같은 비극이 계속 반복될까 생각하면은 슬프고 서럽기도 합니다. 특히 겨울 되면 길거리 떠돌고 있는 노숙인을 보면은 제2, 제3의 방배동 발달장애인 아들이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발달장애 자녀 둔 많은 부모님들께서 그런 말씀 주셨었거든요. 노숙인 중에서 발달장애인이 참 많아서 겨울 되면은 자세히 보게 된다. 그런 말씀 주시고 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실제로 2016년에 보건복지부가 실시한 노숙인 실태 조사를 살펴보면 전체 노숙인 중에서 지적장애를 포함한 장애 진단을 받은 경우가 33.9%입니다. 상당히 높죠. 근데 실질적으로는 훨씬 더 이 포션이 더 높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장애 유형별로는 정신장애가 39.9%, 40%에 달합니다. 지체장애 29.2%, 거의 30%죠. 그리고 지적장애 17% 순서로 많았습니다. 근데 현행 노숙인 정책을 살펴보면 발달장애 특성을 고려하지 못하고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발달장애 노숙인 맞춤형 대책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은 지금 현재는 이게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냐. 현재 정부의 거리 노숙인 현황은 노숙인이 모이는 장소에 가서 인원을 한번 세어봅니다. 그래서 거점별 일시 집계 방식으로 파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현실성이 굉장히 떨어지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본인의 의사를 표현하기 어려운 발달장애 노숙인을 발견하기에는 굉장히 부족한 정책이죠. 그리고 실제로 정부의 2019년 전국 노숙인 현황을 살펴보면 경북 그리고 제주에는 거리 노숙인이 단 한 명이 없다고 나옵니다. 이런 방식으로 조사를 하니까요. 그리고 충북과 전북에는 5명, 울산에는 2명 있다고 결과가 나오거든요. 이 집계 방식 빨리 바꿔야 된다는 생각 듭니다.
곧 다가올 2021년에 제2차 노숙인 종합계획을 수립하고 그리고 노숙인 실태조사하는 해입니다. 5년마다 하니까요. 발달장애 노숙인은 여성 노숙인만큼 취약합니다. 경제적 착취에도 취약하고 그리고 성적 학대에도 취약합니다. 방배동 모자 사건 그 계기로 해서 발달장애 노숙인 사각지대 해소를 위한 실태조사 내실화 그리고 맞춤형 대책 수립 시급하다고 보는데 이에 관련해서 후보자 견해 듣고 싶고요. 그리고 연이어서 발달장애 관련된 질의 하나 더 하겠습니다. 앞서 제가 드렸던 질의에서 후보자가 그 코로나19 백신 관련해서 권력이나 돈이 있다고 맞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정부에서 정한 우선 접종 대상자가 맞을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답변하셨잖아요. 그래서 이어서 질의하겠습니다. 코로나 백신 이제 누가 먼저 맞는지에 대한 논의 그리고 어떤 중의나 합의가 조금 모아져야 하는 그런 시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 대한민국 사회 공정이라는 이슈에 민감하죠. 그래서 이 백신을 누구에게 먼저 배포할 것이냐라는 논의가 공정 문제로 접근을 된 가능성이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이제 사회적 합의를 도출해내기 위해 노력해야 되는데요. 기본 원칙은 감염 위협에 가장 가까이 노출되는 사람, 그리고 가장 취약한 사람들한테 제공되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후보자가 생각하시는 원칙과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정부가 백신 접종 대상자 선정 과정 논의를 좀 확대를 해서 사회적 합의를 이뤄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이에 관련해서 또 후보자 입장 궁금합니다. 보건 정부에서 이제 우선 접종 권장 대상자 아닙니다. 질병관리청에서 갖고 있는 아닌데요. 여기 보면은 연령, 집단시설 거주, 만성질환, 의료 등 사회 필수 서비스 인력 등을 고려해서 우선 접종 권장 대상 중심으로 접종한다는 계획인데 보면은 보건의료 인력이 최우선인데 여기에 그러면 누가 누가 포함이 되어 있냐. 의사, 간호사 등 보건의료 인력은 감염 위험에 가장 가까이 노출되어 있어서 이제 감염이 되면 의료 공백이 생기니 우선 접종 대상이 당연한 거죠. 그런데 병원에서 그 의사, 간호사와 굉장히 밀접하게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환자 돌보는 역할도 하고 그리고 병원에서 일하시는 간병 노동자들이죠. 근데 간병 노동자는 확진 우려는 물론 감염 시 환자에게 코로나19 옮길 위험에 높은 직군인 만큼 이 우선 접종 고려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 들고요. 이 간병 노동자에는 요양보호사, 간병사, 그리고 간병인 등의 직군이 속합니다.
지난 3월이었습니다. 전국적으로 우리 마스크 부족 현상이 있었을 때 정부에서 병원 종사자에게는 마스크를 지급을 했는데 당시에 간병 노동자들께는 마스크 지급하지 않아서 논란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백신 접종에서도 이와 같은 논란이 재현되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들어서요. 그래서 관련해서 의견 듣고 싶고, 그리고 마스크 착용이 어려운 발달장애인들 코로나19 위협에 노출이 돼 있어서 마찬가지로 이 그 접종 우선순위에 좀 고려가 돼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하는데, 의료적 필요성뿐만이 아니라 사회적 필요성도 함께 고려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후보자 생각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발달장애인 그 여러 등록 부담에 대해서 많은 부담을 느끼는 것은 저희들이 우선적으로 그런 부담이 발생하지 않도록 조치를 취해 나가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복지부에 근무하면서 굉장히 보람으로 여겼던 게 그 발달장애인 종합계획 대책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 출범하고 나서 발달장애인 분야 했는데 발달장애인이 특히 이런 코로나 상황에서 그런 노숙인 문제까지 결합해가지고 나온 것을 보고 그 정책은 굉장히 세밀하게 현장을 찾아다니면서 봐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특히 그 노숙인법도 제가 당시 담당 복지국장 할 때 법이 만들어졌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부랑인으로서 그 사회복지사업법의 규칙에 법적 근거도 없었는데 만들었고, 이번에 종합계획을 수립한다고 하니 그때 아까 의원님 말씀 주신 그런 실태사항 중에 발달장애인 특히 거래 노숙인에 대한 보호대책 이런 것들도 같이 포함시켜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백신의 우선 접종 대상자에 대해서는 의원님 주신 말씀 저희들이 질병청과 같이 협의를 해서 그런 그 특히 이번에 요양병원에서도 그 간병인이나 요양보호사들이 상당히 많이 노출돼서 감염을 전파시키는 그런 또 매개체 역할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같이 고려되도록 같이 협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고영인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